겡밤유튜브인데요. 겡밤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굴 공개했는데 뿅. 안 보이죠? 안녕하세요. 겡밤유튜브인데요. 오늘은 얼굴 공개해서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엔티오와 친구들 나와주세요.
예!
엔티오와 친구들을.
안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진짜.
자, 오늘은 지금 겡밤유튜브 컨텐츠에서 하는 거라 때문에 여러분들을 죽일 셈인가?
뭔 소리야?
오늘 뭐 할 거냐면요. 오늘 뭐 할 거예요? 팽이 배틀?
아, 좋지?
오케이요. 팽이 배틀 할게요.
아니, 근데 저는 이상하게 펜으로 안 해요. 펜으로 하면 이 영상이 잘 안 찍어져요. 왜냐면요.
잘 찍어줘요. 아, 그냥 우리 게임으로 영상 찍읍시다.
게, 게임으로 하면 이게 모비즌으로 해야지 잘 됩니다. 모비즌.
알아요. 빨리 게임 영상 찍시다.
모비즌으로 해요.
여러분들 오늘은 게임 영상 찍을 겁니다. 자, 게임, 엔티오와 친구들 잘 영상을 뭐야 엔티오와 친구들 구독해주고 겡밤 유튜브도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야.
What?
어?
김영찬?
어. 알아. 이것도. 이거 유튜버.
응, 알아.
알아. 징!
죽이겠, 유지, 김어 그래! 뒤지고 싶냐?
아이씨, 어! 이기고 싶다!
여러분들, 이 화에서 계속 할게요.
야! 뭔 소리고, 저건?
바이바이. 이 화, 이 화 갈게요.
바이바이!
이 화, 자, 다음 이 화 기대해주세요.
어!